나한테 카톡 보내면 영상이 끊겨서.
지난 날짜 말씀.
자, 2-2 해볼게요. 하나, 둘, 이게 맞나? 상간, 상간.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들어와야 돼.
맞춰 돌아가요.
응, 그렇지. 여기까지 들어왔고요. 제가 물러날 수 있어요. 응. 그렇죠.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네. 너무 많이 물러나시면 안 돼요.
네네네. 지금 오랜만에 많이
그러니까 저희가 하고 있는 거는 감각이기 때문에 상대가 들어오는 만큼, 상대가 빠지는 만큼 제가 거기에 맞춰서 움직여줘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이만큼 들어오면 이만큼. 네. 그렇죠. 되셨을까요? 한번, 지금 저희 선생님은 아직 안 들어올 때. 두 분이 하시죠. 네, 지난주에 파트너입니다. 네. 우리 선생님 좀 알려주셔야 돼요. 잠깐 보세요. 여기까지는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팍 다, 그 다음에 얘로 여기 안쪽 해서 주먹 이쪽으로 오시면서, 아니요, 이쪽으로. 그렇죠. 위로. 예. 그럼 제가 여기서 이렇게 칠 거예요. 그러면 상간. 그렇죠. 그럼 여기서 요거 나갈 때 이 발이 들어오면서 어깨로 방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손 돌려서 잡고 옆으로 이동하면서 밀고 들어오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럼 제가 내리고 할 때 칸사오로 받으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주먹이 흉으로 타고 와서 주먹 밀어 주면 원래 상태로 돌아와요. 한번. 있다. 그렇죠. 이 발이 빠지면서 이쪽으로 빠지면서, 아니, 선생님 잠깐 바뀌어요. 이분이 먼저 팍 다 들어오잖아요. 그럼 제가 요 발이 이쪽으로 나가고, 나갈 때 얘를 밀면서 나갔다가 이분의 중심을 들어가요. 그럼 이분이 지금 제자리에서 살짝 비틀면서 여기 공격했잖아요. 그럼 이 발, 여기 가 있던 발이 이쪽으로 빠지면서 이 상태만 만들면 돼요. 예, 그렇죠. 이제 그래서 락따로 저희한테 이렇게 공격해 주시면, 이렇게 공격하면 저희는 팔꿈치가 아래에 내려와 있기 때문에 어깨로 이렇게 방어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잡혀 있으니까 흉서로 돌려서 상대 팔꿈치 있는데 밀어주면서 이동해주면 돼요. 그렇죠?
떨어뜨리고 상간. 그렇죠. 여기까지 들어왔을 때 요걸로 다시 돌려주면 이분도 저한테 돌려줘요. 한번 해보시죠. 근데 여기까지 올라가면요, 안 돼요. 여기까지 팔꿈치가 여기 내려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치면 내가 이제 어깨 들어와야 되나 본데?
어깨로.
어깨로 딱 이렇게 치내고 딱 해서
그렇죠. 이쪽으로 빠져서 이렇게 여기서 받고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게 그렇죠. 션으로 권. 다시 한번 했다. 천천히.
내가 들어가는
어깨, 아니, 어깨, 그렇지. 이 발이 들어가면서, 이 발이 가면서. 그렇죠. 자, 밀면서 얘가 턱 있는 높이까지 올라가야 돼요. 새끼손가락 위로. 새끼손가락이 윗방향으로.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은 요거를 이렇게 잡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잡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받치고 있다가 여기 떨어뜨리고. 이렇게. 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이쪽으로. 여기로 들어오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주먹으로 절 칠 때 올 때 저도 이쪽으로 가요. 그럼 이제 첫 번째 포지션에 올 수 있어요.
김사부님 한 번만 좀 빠지세요. 맞게 하는지.
네.
딱 해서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면 나는 여기서
네. 그렇죠. 상가.
랍,
여기까지 올라오면 안 돼요.
나는 어깨로 딱 가서
어깨. 그렇죠. 여기가. 그러니까, 보세요. 상관, 제가 상관 할게요. 네. 손날 이렇게 오잖아요. 손날 이렇게 왔을 때, 요거 꽉 잡고 계세요. 요까지.
손 잡혀있네.
요까지. 그래야 제가 요거를 더 꽉 잡아주고 계셔야 돼요. 요까지 와야 이제 이 상태가 되니까 여기서 밀면서 스텝을 밟아주시면 돼요. 그렇죠?
그럼 이 사람이 가나 보네.
예. 그 다음에, 예.
하면
여기를 팔꿈치를 쾅 쳐. 쾅. 상관. 그렇죠. 여기.
치고 상간, 치고 상간.
그때 제가 여기. 예.
치고 상간이네. 오케이, 오케이. 치고 상간.
네.
치고 상간.
어? 너 뭐야? 지금 뭐야? 그게 뭐야? 다시 한번 해요.
둘.
거기까지 들면 안 돼. 우리 거는 여기까지 들리면, 여기까지 오면 어깨로 가는 게 아니라
네.
네.
오히려 나도 반대로 칠 수 있어. 팔꿈치가 떠 있잖아.
음. 네네네.
그러니까 여기 팔꿈치가 여기 있을 땐 내가 이렇게 해도 안 밀려가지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내가 이걸로 막을 수 있는 건데 팔꿈치가 떠 있으면 오히려 나도 반대로 칠 수 있는 거야.
네. 네. 아.
그래서 팔꿈치가 여기까지 여기에 내려와서 이렇게 쳐줘야 돼.
아, 목을 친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쳐줘야 돼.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쳐줬을 때 움직여야 팔꿈치로 요걸 조절을 하잖아.
그러네요. 아. 아, 뭐 그냥 목을 치는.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안 돼. 그러니까 우리는 팔꿈치가 들리면 무조건 들어가.
음.
그래서 이렇게 내린 거야.
그래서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돼. 그래서 힘 빼봐. 힘 빼. 이렇게 쳐. 괜찮아. 이렇게. 그러니까 팔꿈치, 손끝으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어봐.
아, 이건 몸통을 주는 게 훨씬 중요한 거군요.
이렇게. 팔꿈치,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막고 있어도,
오, 신기하다.
아,
그러니까 손끝으로 하면 이게 안 들어가는데,
그러네요.
팔꿈치로 들어가면 들어가지.
잠깐만. 이것도 전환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막혀 있으면 손끝은 안 돼. 근데 팔꿈치가 들어가면 타고 들어가지. 그래서 얘가 아니라 얘여야 돼.
그러니까 이건 다 슬링이네, 슬링 말 그대로.
얘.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응.
다시. 잠깐만.
둘, 셋,
오.
아니. 거기서 지금 내가 스텝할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상판 줘봐.
네, 잠깐.
상판 줬잖아. 상판 줬을 때
네. 이 스텝, 아, 스텝 없어요.
이게 없어.
그냥 바로구나.
그냥 바로.
아,
딱 그냥.
상판 줘봐.
그래서 내가 바로 이렇게 나온 거구나.
응, 그렇지.
음.
이런 식으로.
지금 이거 하면서 계속 뭐지 걸렸던 게, 그러니까 저희가 어떤 감각으로 가져간다 그러면 접점이 없는 시간을 최소화해야 되는 거잖아요.
시간이 없으니까. 해봐.
근데 여기에서는 어디서 해줘야 되는데
야.
너무 멀리, 멀리 가잖아.
접점이 없어진 시간이 너무 긴 거예요.
이게 뭐야?
제가 들어갈 때.
지금 내가 너한테 이상하다고 얘기하는 게,
그냥 천천히 가져가는 연습하고.
네.
자, 봐봐.
네. 여기서?
얘가 안 들어오잖아. 더 들어와야지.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렇지.
하고, 여기서.
이만큼 뻗으면 거리가 열리잖아. 다 열리잖아, 여기가.
그러네요.
와, 야, 이 거리.
손이 여기까지 가버리니까 여기가 다 열리잖아.
네.
그러니까 상관 들어와봐.
잠깐 들어와서,
상관 들어왔을 때 내가 여기까지 가면 여기에 접점이 없잖아.
예.
그럼 얘가 올라오지.
아.
근데 내가 여기서 상관을 받았을 때
오, 와.
대박.
붙어 있어야지.
어.
붙어 있어야 얘가 손이 올라와도 나도 올라갈 수 있으니까.
진짜 말 그대로 맞거리구나.
그러니까 항상 접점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 해야 상대가 뭘 해도 내가 붙어서 뺄 수 있어. 근데 거리가 내가 너무 나 혼자 내 힘대로 움직이면 상대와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한테 거리를 주는 거야.
김선생님 한 번만 봐주세요.
네.
내가 들어가는 거 해보고 천천히 만들지 마요. 플랫. 내가 들어가는 거. 자, 들어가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오고, 그죠? 이렇게 치고, 그만 맞고,
팔꿈치 떨어져야 됩니다.
하고 이렇게 들어지고.
아니, 저기.
아, 이게 나갈 때,
랍할 때 이렇게 잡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네. 아니, 그러니까 랍을 이렇게 잡고 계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예, 예.
그럼 딱 이렇게 했어요.
예.
그럼 얘가 들어오고, 딱 왔어요.
그렇지. 응.
찍고, 쌍땅.
그렇죠.
이렇게 맞는 거야.
예, 예.
플로우는 맞아.
플로우는 맞아요.
플로우는 맞아.
근데 이제 플로우는 맞는데 여기서 디테일을 조금 설명해 드리면 우리 지현쌤은 밀고 들어올 때 얘가 조금 더 강해야 돼요.
그리고 이성은 이 팔이 난 왜,
얘가.
근데 이 팔은 왜 들어오는 거야?
그렇죠.
이 팔은 왜 들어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 팔이 난 들어오는 게 어색해.
이 팔이 이 손이 막지 않고 있으면
이걸 치려고 들어오는 거야. 이렇게 해서,
여길 치려고 치는 거예요. 얘가 없으면. 근데 지금 저희가 붙어 있으니까 여기를 잡고 있으니까 못 치는 건데 이분이 제가 손날 치려고 할 때 이미 여기를 열어놓고 치는 거예요.
아, 치려고 들어오는 거야. 아, 이렇게 치려고 들어오는데 그럼 내가 이걸로 이렇게 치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치려고 들어오는 거야. 이게 이상한 거예요. 이걸 치려고 들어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우리 손날 해봐, 손날.
저거? 손날려?
자,
아, 이거, 요거?
요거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들어갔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걸 치려고.
이거 치워봐.
아, 요걸 치려고 들어오는 팔이네.
여기에요. 예, 여기 원래 치는 거예요. 치려고. 예, 그래서 요거로서 치우는 거. 근데 이 손이 저희가 항상 붙어 있으니까 못 치고 이분이 이쪽으로 빠졌기 때문에, 예, 여기. 상관 해봐.
그 다음에 상칸 바로 딱 치면은 완전 그냥 뭐 아무것도 못하겠네, 이거.
여기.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구나.
치고 내가 못 들어오면 내가 못 꺼내.
고마워.
딱 들어가는 거야.
그렇죠. 주먹.
맞고,
그렇죠. 동작은 다 외우셨네. 하나, 둘, 하나, 둘, 상관. 그렇죠. 근데 지금 너무 빨리 움직이시고요. 조금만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 이 상태, 상태에 들어오면 여기서 이 상태, 아니, 아직 물러나지 마세요. 이 상태. 그 다음에 이때 요거 느껴지면, 이거 느껴지면 그때 이동하시면 돼요. 그렇죠. 얘 가서 봐준 거죠. 그러니까 너무 일찍 치시는 것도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상관 준비, 치고, 예. 그렇죠. 이제 선생님이 먼저 주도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몸. 그렇죠.
자, 한번 들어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야, 새끼손가락이, 엄지손가락이 위로 가 있는 게 아니라 새끼손가락이 위로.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요 손날 여기 왔을 때, 요 왔을 때, 저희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을 때 여기를 까는 거예요. 팔꿈치를 쇠로 까서 와서 예.
맞고
예.
맞고 이 바로
여기까지. 세고, 상체 세고 있는 데까지. 아니야. 봐봐.
모르겠는데, 그치?
응, 여기 있잖아.
네.
여기.
와, 그냥 슬라이딩.
응, 여기잖아. 여기잖아. 잡고 있지? 잡고 있어. 계속 잡고.
네.
그래서 여기.
아, 아, 안 되겠다.
놓치지 마. 여기. 됐지?
네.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얘한테 신호를 주는 거야. 이때.
아.
이때 이동합니다. 그렇지.
다음에
상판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
여기로 가는 건데, 슬라이딩.
그러니까 봐봐. 내가 들어갈게. 여기 있는 상태에서 쳤잖아. 바로 들어가야 돼.
와, 바로 날아가는구나.
그러니까 상판을 여기 이 시간 없어요.
아, 그냥 바로 직방.
하나, 둘, 이렇게 바로 들어가야지.
와, 직방이 날아가는구나.
여기 안 돼. 펀치도 이거 아니잖아.
그렇죠. 먼저 찍고.
여기.
보세요. 여기까지는 받아. 여기까지는 일단 받는데, 우리가 여기서 물러나지 않으면 이렇게 맞는데, 이 발이 여기에 빠져요. 여기 있다가 이 발이 이렇게 빠져. 그럼 여기 원래 치려오던 위치랑 조금 전혀 다른 방향이 있으니까 직주로 팔꿈치를 친 다음에 만들어서 이렇게 들어가요. 그렇죠. 그래서 먼저 여기까지 물러나고 찍어서 팔꿈치 아래로 내려주고 상간 들어가고 칸사오로 주먹 들어오면 흉권 들어오면 이렇게 바로 바뀌고.
그러면 처음 시작이 이렇게.
네.
그래서
반대쪽. 그렇지. 반대는 뭐.
한사
발이 잘못 들어갔어요. 다시. 네.
그래야 내가
그렇죠. 여기서 이 손이 잡고 손날이 가야 되는데 발이 너무 멀다. 이쪽으로 좀 더. 그렇죠. 아니, 손날. 여기까지. 이렇게. 그럼 어깨 이 손 잡고 있어줘야 돼요. 꽉. 꽉.
내가 들어갈 거니까.
그렇죠. 그래야 이제 이때 옆으로 물러나면 돼. 옆으로 이렇게만. 얘는 이렇게 들고 이 손은 턱을 보호하고. 됐어요. 내리고. 그렇죠. 상간. 내리고 상간. 그렇죠. 그 다음에 흉권 오면 흉권. 그렇지. 이쪽에서도 받아서. 이 힘 받아서 다시 돌려주시면 돼요.
마지막 주먹.
그러니까 그 손 나중에 너무 일찍 놔주면 안 돼.
아, 이게 그 아까 잡은 소리야?
그러니까 여기서 랍 이 손 있잖아. 응. 그렇지. 여기까지.
아, 생각보다 너무 해야 되는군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연습상의 목적인 거죠, 그러니까?
아, 그냥 바로 하면.
바로 하면 풀리잖아.
아, 손이 풀리니까.
그럼 이분이 나한테 주먹을 치지 이걸 할 필요가 없잖아.
이미 여기서 쓸 게 생겼으니까.
뭐, 잠깐.
상간, 주먹.
아니야. 주먹은 지연쌤이 먼저.
아, 쌍간 친 사람이 주먹이 문제 아니고, 맡겨놓으니까 내가 주먹도 나가는 거네.
쌍까는 이미, 아니야. 쌍까는 이미 내가 공격을 줬잖아요.
아,
근데 또 돌아오니까 지금 이때 제가 같이 돌리는 거예요. 예.
나 쌍간 친 사람이 막혀서 또 그 다음 공격 바로 들어가는 거야.
아니.
그럼 한 번만 더 해봐요.
약간
그렇죠. 요거 받아서 절로 돌리는 거예요.
이쪽으로 위에 쪽으로 얼굴 쪽으로
아니에요. 가슴 쪽으로 주세요.
아, 가슴 쪽으로.
예, 얼굴로 안 돼요.
그래야 옆으로 가는 거죠.
예.
근데 내가 들어오는
그렇죠. 흉건. 형님이 흉건.
아, 내가 가야 돼.
예, 그렇죠. 예. 아, 가슴 쪽 아니고 그냥 가슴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슴 높이. 그렇죠. 상간 한 사람은 조금 기다렸다가 이분이 흉건 할 때 탄 받아서 돌려주시는 쪽으로.
반대로. 근데 내가 들어오고.
아, 선생님이, 자, 보세요. 이 상태에 있을 때 선생님은 다른 데 없어요. 지금 여기 중간 열려 있잖아요. 정면으로. 그럼 이분이 요 발이 원래 좀 빠져야 돼요. 낙엽보로. 그래서 들어오고. 그럼 제가 나갔던 발이 걸리적거리잖아요. 살짝 여기를. 그럼 여기요. 그렇죠. 여기. 예. 그래서 옆으로 들어올 때 이 발이 빠지면서 뒤꿈치로 돌면서 이 상태의 옆 위치가 돼요. 치고 다시 앞으로 갔다가.